안녕하세요. 유앤미 클리닉 청담점 대표원장 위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위고비 14일차 되는 날이고요. 오늘 이제 세 번째 3주차 주사 맞는 날이에요. 이따가 제가 주사 맞는 장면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4일 동안 위고비 맞으면서 이제 제가 느꼈던 점, 또 어떤 겪었던 것들을 영상으로 몇 번 만들었는데요. 슬프게도 부작용이 발생을 했습니다. 11일차, 12일차 이틀 동안 좀 설사를 했어요. 이제 위고비를 처음에는 특별히 불편함 없이 그냥 약간 속이 더부룩한 느낌 정도만 있었는데 갑자기 굉장히 많은 설사를 해서 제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틀 정도 있다가 저절로 멈추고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3주차, 3차 주사에 도전을 할 건데요. 하고 나서도 혹시 이제 설사가 너무 지속된다 하면 일상생활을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이제 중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잘 적응을 할 수 있다 하면 저는 또 계속 지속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처음보다 살이 얼마나 빠졌냐. 사실 이 정도 돈을 투자를 했으면 살이 막 쫙쫙 빠지기를 바라는데 그런 주사는 아니에요. 지금 2주 동안 1.5kg 빠진 건데요. 이 속도로 계속 가면 한 달에 한 2kg 내지 2.5kg 정도를 생각하고 있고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위고비를 뭐 몇 주 또는 뭐 한 달만 맞고 쫙 빼고 얘를 끊고 뭐 유지하게 그런 용도의 주사는 아니에요. 연구 데이터도 대부분 장기적으로 맞았을 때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내가 먹는 양을 줄이면서 또 운동과 식이요법을 같이 해서 건강한 몸으로 가는 게 목표인 거지, 단시간에 뭐 2주 동안 또는 한 달 동안 내가 5kg, 10kg를 쫙 빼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유지해야지 하는 거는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쫙 빼면 쫙 쪄요. 두 배로 쪄요. 이제 먹는 양을 스스로 조절하기가 너무 힘들 때 도움을 받는다, 그 정도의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동 따로 하셨나요?
너무 바빠서 시간 내서 운동은 못했고요. 걷는 것만 했습니다. 원래 많이 먹진 않았는데 제가 디저트 같은 걸 좋아해서 예전에는 이렇게 있으면 이거 다 먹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다 먹고 싶은데 꾹 참고 덜 먹는 거였다면 정말 만족스럽게 한 입 먹어봤으니까 뭐 어떤 맛인지 느꼈네, 그리고 딱 중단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이걸 다 먹겠다 하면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어요. 내가 조금 의지를 갖고 먹는 걸 줄여야겠다 해야 도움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러진 않는데, 왜냐하면 저는 극단적으로 너무 안 먹진 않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극단적으로 내가 빨리 빼고 싶으니까 정말 거의 굶다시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몸에 활력도 없어지고 계속 누워있게 되고 삶이 좀 우울하다는 생각이 들게 돼요. 또 그게 다이어트에도 체중 감량에도 좋지 않고요. 너무 극단적으로 식이 조절을 해버리면 우리가 평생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또 평생 주사를 맞을 수도 없고.
결국에는 주사를 끊고 다시 식사를 시작했을 때 두 배로 더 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위고비 주사해서 식이요법을 할 때도 너무 극단적으로 줄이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있던 걸 제가 지금 꺼내왔고요. 0.25 제일 낮은 단계입니다. 제 이름 써놓고 잊어버릴까봐 매주 토요일 날 맞는다라고 했어요. 자, 저는 두 번 맞았고 세 번째 3주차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두 번 맞아서 두 개 남았어요. 하나를 빼서 얘를 떼서 자, 이렇게 끼우고요. 보이시나요? <laughs> 자, 제 배를 까야겠네요. 이렇게 끝까지 돌립니다. 하고 이걸 빼고요. 누르고 자, 여기 돌아가는 거 한번 보세요. 이게 누르면 보이시죠? 이렇게 딱 0까지 왔어요. 그러면 6을 세는 거예요. 1, 2, 3, 4, 5, 6. 끝! 떼시면 끝납니다. 이번에 효과가 잘 나타나면 좋겠어요.
떡볶이를 막 먹고 지레 웃음. <laughs>